안녕하세요, 차니팜입니다. 이번에는 폭주쵸파 마스터 결전을 에넬덱으로 한번 해볼게요. 에넬덱은 음, 네, 힘속성 모험에서는 거의 독보적인 존재죠. 그리고 에넬과 속속성 캐릭터, 그 다음에 우솝을 데려가겠습니다. 좀 안정적인 공략을 위해서 우솝을 데려갈게요. 공격력이 세다 싶으면 우솝 안 데려가도 되고요. 일단 카쿠로 슬롯 영향 강화, 그 다음에 에넬이나 크로, 이 크로커다일 이벤트 모험에서 얻은 크로커다일로 공격력 강화, 우솝으로 턴 지연, 요 세 가지를 메인 스킬로 해서 클리어를 하겠습니다. 이 층에서는, 일 층에서는 뭐 맞으면서 턴을 버셔도 되고요. 에넬이니까. 음, 이 층에서는 앞에 있는 애들이 반대 속성 캐릭터를 오 턴간 봉인을 걸어요. 일단 저는 심, 심속성 캐릭터한테 봉인을 걸려볼까요? 얘들은 체력이 십입니다. 십. 앞에 있는 애들은. 일단 굳이 봉인이 걸리지 않아도 되는데 한번 봉인 걸리는 모습을 보여드리고, 오 턴 봉인 걸렸죠? 그래도 거북이가 체력이 이십팔이라서 칠 턴을 더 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거북이로 턴을 버-, 버는 동안 봉인이 다 풀리기 때문에 네, 마음 편히 봉인을, 봉인에 걸려서 한 턴을 더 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음, 저는 보스층에서 일단 필수적으로 써야 되는 필살기가 우솝이고요. 카쿠와 크로커다일은 그렇게 꼭 필요한 건 아닙니다. 뭐, 있으면 좋겠지만 친구 에넬이 필살턴이 스킬작이 잘 돼 있어서 친구 에넬을 쓸 수도 있는데 친구 에넬은 쓰지 않을게요. 네. 스킬작이 안 돼 있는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친구 에, 그 에넬 스킬을 쓰면 더욱 공격력이 세지만 네, 저는 쓰지 않겠습니다. 일단 거북이로 턴을 벌었고요. 삼 층에서 앞에 있는 이 빌리온즈들을 잡아주세요. 얘는 공격력이 세요. 사천에서 오천 정도 되고 펭귄으로 이렇게 턴을 벌 수가 있습니다. 근데 펭귄도 우솝으로 때리면 뭐 턴을 더 버실 수 있고요. 필요하다면 굳이 꼭 에넬 필살기를 써야겠다 하신 분들은 그렇게 턴을 버시면 됩니다. 사 층에서는 해마신이 체력이 육이에요. 그래서 육 콤보인 로브루치와 우솝으로 때려주고요. 나머지 애들은 그냥 편안하게 때리겠습니다. 체력이 오입니다. 오. 좀 맞으면 다음번에 회복하면 되고요.
네, 이 상태로 보스층에 들어가겠습니다. 쵸파는 세 가지 패턴의 공격을 합니다. 처음에는 이렇게 봉인, 친구들 봉인을 걸어요. 지금 저는 봉인 내성 때문에 풀리긴 했는데 이렇게 네 명의 봉인이 걸리고요. 그래서 봉인 걸렸다고 생각하고 한번 공격을 해볼게요. 요 정도 공격했겠죠. 그 다음에는 쵸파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다음번에 공격하겠다는 이 번쩍거리는 오라를 발산하기 시작해요. 다음번에 공격하겠다는 뜻이고 공격은 만 정도 공격이 들어옵니다. 네, 통상 공격으로 쵸파 체력을 빼주시고요. 음, 아하, 또 봉인을 또 걸겠죠. 이번엔 슬롯을 좀 아껴주겠습니다. 봉인 걸렸다고 생각하고 짧게 했고요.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. 다음번에 회복을 하기 때문에 한 대 더 맞을 수가 있습니다. 슬롯을 아껴줄게요. 그리고 봉인을 걸고, 아, 봉인 안 거는구나. 이제 또 오라가 있기 때문에 또 때린다는 뜻이죠. 네. 아마 쵸파가 체력이 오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면 뭐 다른 행동을 하는 건가? 봉인을 안 거네? 음. 이때 우솝을 쓰겠습니다. 우솝을 써서 턴을 벌고 공격을 몰아주는 거죠. 쵸파는 이 우솝으로 턴이 밀리면 아무 행동도 하지 않아요. 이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면 원래 필살기 쓰는데 자신의 공격 타이밍에 필살기 쓰거든요. 카쿠와 크로코다일 써서 슬롯 영향을 강화시켰고요. 이제 사 턴 동안 통상 공격으로 얘를 잡겠습니다.
네, 이렇게 초파를 클리어했습니다. 우솝이 없으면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 체력을 뺐다가 카쿠와 뭐 크로코다일이나 에넬 필살기로 공격을 몰아주면 되는데, 그러다가 실수해서 만약에 한 번에 못 잡았, 못 잡게 되면 초파가 필살기를 쓰면서 공격을 하기 때문에 위험해지죠. 그래서 웬만하면 우솝을 데려와서 좀 그 턴을 버신 상태로 잡는 게 안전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에넬 공략 마쳤고요. 다음에는 뭐 참격팟이나 아니면 에넬이 아닌 다른 속속성 캐릭터로 한번 공략도 한번 해볼게요. 고맙습니다. 뿅!